안녕하세요. 여러분의 디제이 나쁜 남자 오맹달입니다. 네, 안타까운 소식이 아닐 수 없습니다. 영화배우 오맹달님이 향년 육십구 세로 간암으로 별세하셨습니다. 사실 제 채널의 이름을 오맹달티비로 지은 이유는 제가 주성치의 찐팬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의 단짝인 오맹달로 이름을 정했는데, 뭐 어쨌든 주성치와 오맹달은 항상 어릴 적부터 옛날에 그 즐거웠던 추억들의 커다란 두 축이었기 때문에 굉장히 안타까운 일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오맹달가 과연 어떤 인생을 살아왔는지 간략하게 리뷰하는 편을 만들어 봤습니다. 우선 천구백팔십 년대 신인 시절에는 주성치와 같이 영화를 하기 전입니다. 이때 신인 시절에 초류양 전기에 나오면서 스타덤에 올라버립니다. 갑자기 스타덤에 오르면서 도박에 모든 재산을 탕진하게 되고, 그래서 빚에 쫓기면서 이때 절친이었던 주윤발한테 돈을 빌리다가 또 우정에 금이 가고 뭐 그런 것들이 서프라이즈 티비에 자세히 한번 소개된 적이 있습니다. 이때 많은 도박 빚을 지어서 절친이었던 주윤발한테 돈을 좀 빌려달라 했지만 주윤발은 거절을 했고, 그 일을 계기로 굉장히 우정에 금이 갔는데, 결국 나중에 오맹달이 재기를 할 수 있었던 영화가 유덕화와 찍었던 천장지구인데, 거기에 적극적으로 캐스팅을 추천해준 배우가 주윤발이었다고 합니다. 그 일을 뒤에 알게 되어서 다시 오맹달이 사죄를 하게 되고 다시 주윤발과는 화해를 했다고 합니다. 자, 팔십 년대를 지나서 드디어 구십 년대로 오면서 우리의 주성치와 함께 콤비를 이루게 됩니다. 집이 가까워서 친해진 것도 있는데 주성치가 무명 시절인 때 오맹달이 많이 챙겨줬다고 합니다.
有啦。飲食麵新招嚟喎，魚糖啊？咩啊？
그래서 주성치는 이후로도 고마워서 거의 모든 영화에 이제 오맹달과 같이 출연을 하게 되면서 같이 흥행가도를 달릴 수 있게 되죠.
呢招阿叔自 己創嘅， 出兩話時 話，以 我哋兩叔就咁嘅人才，有咩理由喺處捱公仔麵 啊？係地圖，等我有一技傍身，他日行走 江湖，鋤 強扶弱，為社會服務，為國家捐軀， 為十萬歲。
네, 이때 도엽 시리즈 전부 다 엄청나게 흥행했죠. 옛날에 비-, 비디오 빌려서 엄청 많이 봤었죠.
Very good, very good.
정말 재밌었습니다.
OK，
네, 추억 돋네요.
可以寄餅帶過嚟。周 Sir，周Sir，我記得密碼啦，密碼係東東東，我係派嚟接應你嘅。
자, 이 영화도 기억나십니까? 도학위룡입니다. 이 영화도 상당히 재밌었습니다. 그 양아치들을 때려 눕힐 때 그 쾌감이 엄청났죠.
手震翻屋企唞陣先啦。唔 係唔係手震啊，係柏金遜病，我扮嘅咋。咁樣唔使做咁多嘢嘛，周 Sir。
자, 그리고 드디어 주성치와 전설적인 영화 서유기를 함께 만들게 됩니다.
내 사랑의 유통기한은 만년으로 하겠소. 정말 낭만적이죠. 그리고 주성치와 출연한 마지막 작품이 되어버린 소림축구를 만들게 됩니다. 이 영화도 엄청 재밌었죠. 정말 B급이지만 작품성이 굉장히 뛰어났던 명작 중에 명작입니다. 이 영화 다음에 주성치가 쿵푸 허슬을 제작하게 되었는데 그때는 오맹달이 출연하지 않습니다. 이때 그래서 둘 사이에 뭐 불화가 있느냐 소문도 많았지만 뭐 십 년을 넘게 함께 했으니 조금 소원해질 수도 있죠. 뭐 어쨌든 그 이후에 미인어를 만들 때도 오맹달을 초청을 했으나 오맹달이 스케줄상 출연을 못했습니다. 그리고 오맹달이 입원해 있을 당시에 주성치가 병문안도 온 것으로 봐서는 정을 아예 끊고 지낸 건 아닌 것 같아요. 네, 아무튼 어릴 적 큰 추억의 한켠이었던 그분이 떠나서 너무나 아쉽고 슬픕니다. 그간 많은 즐거움을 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 간암투병으로 정말 힘들었을 텐데 그곳에선 행복하게 지내시길 바랍니다. 그동안 너무 감사했습니다. 오맹달님 충성!